신라 말의 대문장가였던 최치원 선생의 유적지 상서장 안에 있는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작은 정각이 영정각이고요. 그 아래 상서장 본건물이라 할 수 있는 정각이 있는데, 어, 이곳에서 최치원 선생이 시무십조를 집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집필한 시무십조를 진성여왕 때 올렸다가 받아들이지 않자 최치원 선생은 지리산 가야산으로 어, 전전하다가 가야산에서 한많은 인생을 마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창후 최치원 선생 상서장비라고 적혀 있네요. 문창후 최선생 상서장비.
상서장에서 내려다보는 신라 천년고도 경주의 모습입니다.